30개가 너무.
자, 일단은 범프님 오늘 저랑이 멸망전인데 방금 왜요?
예? 배터리 나갔어. 아까 내가 빨리 가자 했는데 이게 내가 데이터.
저한테 배터리 달라. 아, 데이터.
예.
크, 지리네.
그래갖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범프님 오늘 저랑 몇 개 가실랍니까? 멸망전. 와, 오늘 상품 다 들어가 있는데 근데 부담스럽게?
예? 뭐 한 세네 개?
세네 개 가자고요?
네.
아, 형님들 진짜 이거는 진짜 우기성 멸망각인데 오늘. 일단 그러면 오늘의 시청자분들이 아니라 범프리카 대 우기성 멸망전 대결인데, 그러면 네.
네. 잠시만요, 일단. 아.
300만원 찾아온다고? 일단 범프님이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일단 나 혼자 한번 10,000원만 넣어봐야지. 어차피 멸망전인 거.
3번은 없어.
가만히 형님들 뭐 해볼까요? 뭐 해볼까? 뭐가 10,000원에 나올까?
와.
형님들 뭐가 괜찮겠습니까? 아, 키티? 차? 헬리콥터?
하나도 못 하셨어요?
응? 범프님 얼굴?
하나 먹자, 이거.
잠깐만요, 형님.
나미? 아씨.
남이 소리 안 돼.
나미 안 된다고 형님? 그래서 내가 1만원에, 1만원에 나올 리는 없을 건데. 나 락이라 풀어주는 거로, 형님들. 자, 일단은, 얘는 돌핀인데, 형님. 아, 형님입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헬리콥터는 얘는 많이 있으니까, 알치카도 있고, 키티? 키티 나미, 키티 나미, 나미 안 된다고 다른 건 좀 비쌀 것 같고. 키티? 자, 형님들, 자, 6번. 자, 6번 갑니다. 자, 키티예요. 자, 키티로 도전합니다. 오!
네.
오, 뭐야, 이거!
뽑았다.
오!
샤!
오! 한 방에!
한 방에. 에?
한 방에, 한 방에. 키티.
한 방에!
진짜입니까?
어.
돌고래.
돌고래 한 방.
한 방에 S자.
와.
한 방에, 한 방에.
아니, 뭐, 어? 아,
안에 뭐 들었습니까, 근데?
잠시만.
A.
아니야, 그래도 멸망전이면 태블릿 PC 아닙니까?
책 아닙니까?
아니, 배터리야, 배터리.
어?
어?
뭡니까? 기계 고장난 것 같은데. 또 나왔다.
예?
또 나왔다.
한 번 또 나왔어.
아이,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나오잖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뭐야, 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 기계 고장난 거 아닙니까?
와우!
야, 역시 사스가.
야, 비! 야!
3번.
아,
헐.
이거 뭔데, 이거?
이호입다는 S자.
어?
B.
와, 성공했다.
그냥 뭐야, B?
뭐야?
B.
3번.
대박이다.
B. 뭐?
아, 뭐지? 잠깐만, 형님들 뭐지, 이거?
이게 고장난 것 같아.
그냥 만나, 진짜로?
잠시만요. 이거 또 한 번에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아니에요.
하면서.
이거 안 밀리는데? 와.
3번 같아.
와, 대박이다, 대박.
우와.
우와.
와.
대박.
야.
3번.
3번? 어?
이거 근데 정품이 있습니까?
네, 정품이라 써있는데.
아니, 이거 뭐.
아, 정품.
아, 이거 락 걸렸어.
네, 정품 아니야.
지금 밀려. 어? 잠깐만. 아, 이거 고장난 거 아닌데? 4번? 하나씩 찔러볼까? 4번?
에이, 4번 받는 거다.
아니, 제
뭐지? 아, 얘들 아까 밀려. 어, 얘 고장난 거 아닌데?
와.
우와. 와, 대박.
형님들 레전드 아닙니까, 진짜로?
대박.
한 번씩 나왔죠?
네, 한 번에 한 번씩. 가만있어 봐. 이거 6번, 7번. 7번, 7번 다 싸우고 그러잖아.
아.
오!
어?
오!
우와!
박수, 박수!
야.
와.
만원에 멸망자 못한다.
우와, 만원.
와!
아니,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대박. 대박. 와.
이게 뭔데?
이건 좀.
아니, 멸망전이 아니라 뭐.
어? 이거 몇 번이야? 8번? 뭐지, 이거?
야, 이거는 플러스 좀 괜찮은 건데?
형님, 이거 뭐, 오늘 우기성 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15,000원짜리.
아, 배터리 모르겠다.
어!
와, 뭐야!
이것도 풀렸어.
잠깐만, 이것도 풀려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닙니까? 풀렸지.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8번이 그럼?
와, 완전 레전드감이다, 레전드감. 아, 씨.
풀려!
들어왔어요.
오!
와, 이게, 아.
심장마비 걸리겠다, 보는데.
아니, 이거 내가, 아니, 형님들, 이거 내가 기분 탓입니까, 지금? 풀렸는데, 이거?
그런 것 같은데 안 밀리던데요.
와, 뭐야, 이거!
와. 와, 대박.
1번인데. 야, 이거 진짜 유튜브 가격.
아니, 근데 이게 나오는 게 사람들이 돈을 그만큼 쑤셨다는 거잖아요.
그치?
맞죠?
1번, 1번. 근데 이렇게 다 쑤신, 떤다, 얘.
10,000원에.
안 나와. 얘 떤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 도로 들고 들어가면 대박.
큰일 났다. 들고 돌아가는 건 아니고.
플로리다의 각이.
맞아.
9초, 9초, 9초.
시간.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문 닫혔다.
1번, 1번, 1번.
4번, 4번, 4번.
문 닫혔다.
2번, 2번, 2번.
4번.
4번? 아, 2번.
1번.
아, 얘 밀린다. 1번?
1번.
면도기? 어, 이게 뭐야?
대박이다.
어, 아, 사람이 먹었다.
네?
아, 이거 나중에 빼달라면 되겠지.
빼달라면 돼.
그래서 몇 번, 1번?
1번.
면도기? 이거 뭐냐, 이거 지금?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지금?
아.
아, 잘못 넣었다.
아, 뭐.
와, 이거.
와, 뽑은 거.
우와.
아, 이거.
전에
와, 4개 나왔어요.
대박.
3개, 3개.
4개,
아, 4개,
저거 하나?
4개, 4개.
4개.
네 개, 네 개.
4개, 4개.
요거 하나?
만원에 4개.
와.
와.
우와.
뭐.
아, 이거 레전드다.
이건 제 유튜브다. 유튜버.
이게 개이득이네. 아까 전에 저기, 돈 썼는 거에, 맞죠?
아니, 걔들.
완전히 개이득이네, 맞죠? 만원에 4개. 저 안에, 저 제 거죠? 이거.
예, 예.
예.
예, 예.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예. 이거 제 겁니다, 형님들, 이거는. 이건 제 거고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장난 아닌데? 와, 만원에 4개. 그럼 제가 10,000원 넣어서 4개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잠시만요, 형님들. 일단
<laughs>
달려오겠는데?
녹화는 여기까지 뿅.
달려오겠. 와.
세팅을 다시 시켰어.
자, 일단 고장났는지 좀 확인 좀 한번 해줘요.
와, 10,000원.
아니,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아무리 저도 형님들, 저도 아무리 저도 겁내 뽑기 하루 이틀 하는 사람이 아니,
이러면 세팅 다시.
야, 만원에 4개만 가져가니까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러다 사장님 화났다. 네? 예. 예, 들으셨습니까? 예.
아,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고, 형님들, 잠깐만. 이거, 아니야. 빨리 이거 고장난지 확인해봐요, 지금.
아니, 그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요?
예, 어떻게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 다 뽑아가야지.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돼.
그럼 제가 10,000원 넣어서 다 뽑아도 예?
잠깐만, 좀 열어줘봐요. 이거, 빠돌님, 내가 좀, 솔직히 이거 내 양.
아니, 일단 끝하는 그렇지. 설정이 안 잡힌 것 같은데.
아니, 그만큼 돈을 먹었겠죠. 돈 확인해 보면 되잖아요.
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돼. 10,000원에 한 번에 두 개가 이렇게 하나씩 one shot one shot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예.
원샷 다 내가 그랬다니까.
야, 이건 말이 안 돼요. 예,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처음에는 5개 뽑았어.
빠돌님, 요거,
아, 그러면 그 고장났나봐요, 기계가.
네, 고장 났어. 고장 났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기계가 이 락이 걸리는데, 만약에 락이 안 걸려버리잖아요.
예. 예, 예. 사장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이런
예.
고장이 맞아.
경우가 한 번씩 종종 있어요.
빠돌님, 내가 솔직히 나도 10,000원 넣었잖아.
예, 예, 예. 예, 볼박 같은 경우도 설정을
예, 이거.
예.
이제 되면 제가
사장님, 아니, 빠돌님, 내가 이거 두 개는 그냥 양심상 반납할게.
예, 알겠습니다.
내가 두 개는 내가 먹을게.
예, 알겠습니다.
이거 선물 하나씩만 줄게.
예, 예, 예.
예, 이거 두 개만 반납하고, 두 개만 먹을게, 빠돌님.
예, 예, 예.
자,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뿅. 그래서 내가 1만원에, 1만원 나올 리는 없을 건데. 나 락이라 풀어주는 거로, 형님들. 자, 일단은, 얘는 돌핀인데, 형님.
근데
아, 형님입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헬리콥터는 얘는 많이 있으니까, 알치카도 있고, 키티? 키티 나미, 나미 안 된다고 다른 건 좀 비쌀 것 같고. 키티? 자, 형님들, 자, 6번. 자, 6번 갑니다. 자, 키티예요. 자, 키티로 도전합니다. 오!
왜?
오, 뭐야, 이거!
뽑았다.
오!
샤!
오!
한 방에.
한 방에.
예?
한 방에, 한 방에. 키티.
한 방에.
진짜입니까?
어.
돌고래. 돌고래 한 방.
이야.
한 방에 진짜.
와.
한 방에, 한 방에.
아니, 뭐, 어?
한 방에.
아,
안에 뭐 들었습니까, 근데?
잠시만.
에이.
아니야, 그래도 멸망전이면 태블릿 PC 아닙니까?
떤다.
안 나와. 도로 들고 들어가면 대박.
끝났다. 들고 돌아가는 건 아니고.
플로리다의 가기.
맞아.
9초, 9초.
시간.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문 닫혔다.
1번, 1번, 1번.
4번, 4번, 4번.
문 닫혔다.
2번, 2번, 2번.
4번.
4번? 아, 2번.
1번.
아, 이건 밀린다. 1번?
1번.
면도기? 어, 이게 뭐야?
아, 3이 먹었다.
네?
아, 이거 나중에 빼달라면 되겠지. 가서 몇 번, 1번? 1번. 면도기? 야, 뭐냐, 이거 지금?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지금?
아.
아, 잘못 넣었다.
아, 뭐.
와, 이거.
와.
우와.
뽑은 거.
전에.
와, 4개 나왔어요.
대박.
3개, 3개.
4개,
아, 4개,
저거 하나?
4개, 4개.
4개.
네 개, 네 개.
4개, 4개.
요거 하나?
만원에 4개.
와.
와. 우와.
뭐.
아, 이거 레전드다.
이건 진짜 유튜브다. 유튜버.
이게 개이득이네. 아까 전에 저기, 돈 썼는 거에, 맞죠? 완전히 개이득이네, 맞죠? 만원에 4개. 저 안에, 저 제 거죠? 이거.
예, 예.
예.
예, 예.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예. 이거 제 겁니다, 형님들, 이거는. 이건 제 거고요. 예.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장난 아닌데? 와, 만원에 4개. 그럼 제가 10,000원 넣어서 4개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씩 나왔죠?
네, 한 번에 한 번씩. 가만있어 봐. 이거 6번, 7번. 7번, 7번도 싸우려잖아.
아.
오!
오!
오! 우와! 박수, 박수!
야.
와.
10,000원에 3개 멸망자 못한다.
와, 만원.
어?
와, 대박.
아니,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대박. 와.
이게 뭔데? 이건 좀.
아니, 멸망전이 아니라 뭐.
어? 이거 몇 번이야? 8번? 뭐지, 이거?
야, 이거는 플러스 좀 괜찮은 건데?
형님, 이거 뭐, 오늘 저, 우기성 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15,000원짜리.
아, 배터리 모르겠다.
들어갔다!
와, 뭐야!
이것도 풀렸어.
잠깐만, 이것도 풀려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닙니까? 풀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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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지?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8번이 들어와?
와, 완전 레전드 값이다, 레전드 값. 아, 씨. 좋다, 이거.
들어갔어요!
와, 이, 아. 아.
심장마비 걸리겠다, 보는데.
아니, 이거 내가, 아니, 형님들, 이거 내가 기분 탓입니까, 지금? 풀렸는데, 이거?
풀린 것 같은데 안 밀리던데요.
와, 뭐야, 이거!
와. 와, 대박.
야, 이거
1번입니다, 1번.
아니, 근데 이게 나오는 게 사람들이 돈을 그만큼 쑤셨다는 거잖아요.
진짜 유튜브 각이다. 그치?
맞죠?
1번, 1번.
근데 이렇게 다 쑤신, 언다, 얘.
10,000원에
안 나와.
얘.
책 아닙니까?
아니, 배터리야, 배터리.
어? 뭡니까? 기계 고장난 것 같은데. 또 나왔다.
예?
또 나왔다.
한 번 또 나왔어.
아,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나오잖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뭐야, 이거?
기계 고장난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 기계 고장난 거 아닙니까?
와우!
아, 역시 사스가.
야, B.
야!
3번.
아,
헐.
이게 뭔데 이거?
이거 때문에 진짜.
어?
와, 성공했다.
그냥 뭐야, B?
뭐야?
B.
3번.
대박이다.
B.
뭐?
아, 뭐지? 잠깐만, 잠깐만, 형님들 뭐지, 이거?
와, 대박이다.
그냥 만나, 진짜로?
잠시만요. 이거 또 한 번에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아, 이건 아니야.
하면서.
이거 안 밀리는데?
와.
3번 같아.
자,
와, 대박이다, 대박.
우와.
우와.
와.
대박.
야.
3번.
3번? 어?
이거 근데 정품이 있습니까?
이 정품이라 써있는데.
아니, 이거 뭐, 아, 이거 락 걸렸어, 락 걸렸어. 지금 밀려, 밀려, 밀려. 잠깐만. 아, 이거 고장난 거 아닌데? 4번? 하나씩 찔러볼까? 4번?
에이, 4번 건널 거다니.
뭐지? 아, 얘들 아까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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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얘 고장난 거 아닌데?
와.
우와.
와, 대박. 형님들 레전드 아닙니까, 진짜로?
30개가 너무 예?
자, 일단은 범프님. 오늘 저랑이 멸망전인데, 방금, 왜요?
배터리 나갔어.
터졌어.
아까 내가 빨리 가자 했는데, 이게, 내가 데이터, 예.
저한테 배터리 달라. 아, 데이터. 크, 지리네.
그래갖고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범프님, 오늘 저랑 몇 개 가실랍니까, 멸망전? 와, 오늘 상품 다 들어가 있는데, 근데 부담스럽게?
예? 뭐, 한, 세네 개?
세네 개 가자고요?
예.
아, 형님들, 진짜 이거는 진짜 우기성 멸망각인데, 오늘. 일단 그러면, 오늘의 시청자분들이 아니라, 범프리카 대 우기성 멸망전 대결인데, 그러면, 네.
예. 예, 잠시만요, 일단. 아.
300만원 찾아온다고? 일단 범프님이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일단 나 혼자 한번 10,000원만 넣어봐야지. 어차피 멸망전인 거.
한 번은 없어.
가만히, 형님들 뭐 해볼까요? 뭐 해볼까? 뭐가 10,000원에 나올까?
와.
형님들, 뭐가 괜찮겠습니까? 아, 키티? 차? 헬리콥터?
하나도 못 하셨어요?
응? 범프님 얼굴?
하나만 먹자, 이거.
잠깐만요, 형님.
얼마나
남이? 아씨.
남이 소리 안 돼.
남이 안 된다고 했니?
아, 남이.